안녕하십니까. 지산카센터 지산전장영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자동차를 타고 다니다 보면 뭐 4년이고 5년이고 6년이고 10년이고 자동차에 관심이 없는 부분이 바로 이 백미러라는 겁니다. 사이드 뷰 미러. 어느 운전자든지 한 번은 봐야 되는 겁니다. 그죠? 운전을 하실 때. 그런데 얘가 자동으로, 요즘은 자동으로 접어지는 차들이 많으니까 자동으로 접어지거나 이 유리가 사방으로 움직이지 않습니까? 위, 아래, 좌, 우. 그런데 잘 안 움직이고 소리가 나는 분들 이 영상 꼭 보십시오. 모르면 배우면 됩니다. 모르고 순진하고 착하다는 거는 요즘에는 어디 가서 자랑할 만한 건 아닙니다. 아시겠죠? 자, 이거는 포트2에 들어가는 차량 백미러인데 다행히 부서진 제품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어떤 자동차 백미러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렇게 붙어서 요게 뜨드득 뜨드득 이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얘가 움직이는 겁니다. 모터에 의해서 이런 식으로 뒤에서. 그래서 얘가 이렇게 움직이는데 문제는 뭐냐면 얘를 이렇게 딱 탈거를 해보면 이렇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눈이 오거나 비가 오거나 이렇게 미세먼지가 많을 때 얘는 항상 밖에 돌출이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그 먼지 다 어디로 들어갈까요? 그 빗물, 그 눈이 올 때 그 눈 어디로 들어갈까요? 얘 밀봉되어 있지 않고 여기를 이렇게 자세히 비춰보면은 여기가 뭐 진공 상태가 아니지 않습니까? 이렇게 살짝 들떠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어쨌든 먼지는 들어간다. 그럴 때에는 여러분 자동차 정비소에서 간단한 정비를 하실 때 이런 에어건 갖다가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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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까 먼지 나오는 거가 지금 촬영이 안 됐는데 이렇게 먼지가 나오게 됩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자, 그리고 글래스를 띄워 갖고 여러분들 이 유리를 띄워서 아까 그 여기 이 기아 부분 이런데 여기다가 뭐 구리스나 이런 거를 바르시라는 게 아닙니다. 뭐 이런 제품들, 뭐 잡음 제거제 하는 뭐 실리콘 그레이즈나 뭐 이런 WD 뭐 이런 거 많은데 요렇게 사이 틈으로 이렇게 잘 보시면 그런 데다 이렇게 칙칙칙 뿌려 주시면 윤활이 제대로 됩니다. 그래서 너무 많이 뿌리게 되면 날씨 더운 여름에 여러분들 그거 다 흘러내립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너무 많이 뿌리지 말고 조금 조금씩만 좀 어디다? 여기다 뿌리면 된다. 요 뒤입니다. 요 뒤에다가 그런 실리콘 그레이즈나 그런 wd40 같은 방청 윤활제 처음에는 어떻게 한다? 에어건으로 먼저 여기를 먼지를 빼버리고 한다. 그렇게 하시면은 백미러 잘 움직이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사방으로 잘 조정도 되고 잘 이렇게 접어집니다. 접어질 때는 요 부분이겠죠. 요 부분. 요 부분 접어진 상태에서 요런 데에다가 이렇게 에어로 싹 뿌리시고, 접어진 상태에서 그 부분에다가 구리스나 이런 거를 살짝 이렇게 칠해 주시면 차량 백미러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안전 운전하시고, 항상 내가 볼 수 있는 사이드 뷰 미러, 백미러 고마움 아시고 그렇게 관리해 주시면 또 오늘도 즐거운 자동차 생활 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회원가입, 지산카센터 채널에 응원이 되고 힘이 됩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편안한 날들 되십시오. 아시겠죠? 지산카센터 전장영입니다. 감사합니다.